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 볼 종목 한국비엔씨 되겠습니다. 자, 한국비엔씨 오늘 어마어마했습니다. 자, 장중고가 얼마까지 올라갔다? 이십 퍼센트까지 미친 듯이 올라갔다. 자, 정말 좋은 뉴스, 뉴스 붙이고 올라갔는데요. 자, 다름 아닌 비만 치료제 이슈 달고 미친 듯이 날아갔습니다. 여기 재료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자세하게 알아볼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차트적인 흐름 진짜 좋거든요. 지금 차트, 지금 여기 너무나 위치 좋습니다. 여기 차트적인 분석 자세하게 말씀드려보고, 자, 수급, 그리고 앞으로 눌림목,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보면 좋을지 전부 싹 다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는 기본인 거 아시죠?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한국비엔씨 오늘 어마어마하게 올랐는데요. 자, 분봉상 흐름 먼저 한번 잠깐 보시자면, 자, 장 초반부터 미친 듯이 올랐다. 미친 듯이 이렇게. 왜 올랐느냐? 자, 다름 아닌 특징주에 이런 뉴스 붙였거든요. 자, 당뇨 비만 치료 지엘피 작용제 개발한다라는 뉴스 달고 미친 듯이 올랐어요. 그랬더니 어떤 분께서 이런 생각하실 거예요. 잠깐만, 당뇨 비만 치료 지엘피 작용제 얘기는 늘 있었는데 왜 하필 오늘 이렇게 이슈가 붙었나? 라고 말씀하신다면, 자, 오늘 장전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자, 바이킹 세라퓨틱스라고, 자, 바이킹 테라퓨틱스 미국의 나스닥의 증권거래소 무려 얼마까지 올랐다? 백이십일 퍼센트가 올랐다. 더블이 된 거죠. 자, 그렇다면 뭐 때문에 이렇게 올랐는가? 다름 아닌 비만 치료제 후보물질 비케이 이칠삼오가 임상실험 결과 무려 십사 점 칠 퍼센트나 체중 감소 효과를 보여줬다라고 하는 거고, 특히나 복용자의 팔십팔 퍼센트는 십 퍼센트 이상 체중 감소 효과를 확인했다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이제 일라이릴리가 보여준 어마어마한 주가 상승이 있잖아요. 바로 바이킹 세라퓨틱스 폭등을 하게 된 것이죠. 더블이 나요. 이러한 이슈를 장전에 가지고 있었는데, 자, 때 맞춰서, 때 맞춰서 기다렸다시피 바로 한국비엔씨에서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당뇨 비만 치료 지엘피 원 작용제 개발한다라고 하거든요. 자, 프로앱텍 대표하고 지금 공동 연구 개발을 했어요. 뭐를? 비만 치료 지속형 지엘, 지엘피 원 작용제를. 자, 여기에 대해서 지금 상용화 권리를 확보했다는 거죠. 지금 릴리의 마운자로, 그리고 지엘피 작용제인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 전부 다 지엘피 원류 작용제다 이 말입니다. 전부 다 삼조 팔천억, 자, 사조 어마어마한 매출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한국비엔씨 바로 공동 연구 개발 들어가가지고 상용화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는 거죠. 그죠? 단순히 이런 재료만 있는다면 우리가 주식을 하는 사람이 아니겠죠? 뭐죠? 그렇죠. 거래 대금이 빵빵하게 들어왔다. 수급이 제대로 붙었다라는 겁니다. 수급이 제대로 붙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무조건 지켜보셔야 되는 거고, 자, 하지만 기본적으로 위아래 끼가 굉장히 좀 들락날락 많이 심해요. 그래서 철저하게 좀 눌림을 잘 잡아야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바로 일봉 차트 좀 보실게요. 일봉 차트 보시면 정말 화려한 모습 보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바닥 한번 잡아주고 올라갈 때는 미친 듯이 한 번에 쉬지 않고 오십 퍼센트 올려대더니, 자, 내릴 때도 한 번에 쉬지 않고 내려댑니다. 하지만 저점, 저점 최근에 잡아주고 계속해서 저점 올려주는 상승 추세 만들어준 다음에 일목균형표 구름대조차도 뚫는 작업 전부 다 진행되면서, 자, 위쪽으로 앞에 있는 이런 거대 매물대 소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긴 꼬리, 긴 꼬리 계속 달아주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 전부 싹 다 잡아먹어줬다. 전부 다 잡아먹어준 다음에 고점 와가지고 드디어 뉴스 붙이면서 터트려줬다 이 말입니다. 자, 앞에 있는 이러한 매집봉들, 매집봉이거든요. 즉 여기 있는 매물대를 전부 싹 다 잡아먹어줬다는 거 뭐겠습니까? 자, 여기 있는 매물대보다 무조건 더 위쪽에서 팔아먹겠다라는 거고, 조금 더 크게 보신다면 좀 더 확연히 보이실 거예요. 자, 주봉 차트입니다. 이제 바닥입니다. 이제. 자, 밑에서 봤을 때, 아까 확대해서 봤을 때는 자, 여기서 엄청나게 위아래 했으나 이제 바닥이에요. 코로나 때 얼마까지 올라갔었다? 무려 육만 칠천 원까지 올라갔었다. 근데 지금 불과 오천 원밖에 안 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더블 된다 해도 만 원밖에 안 하고, 만 원에 다시 더블 된다고 해도 이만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이제부터 시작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 일목균형표 구름대조차도 서서히 가벼워지고 있어요. 지금 이 뚫는 작업만 제대로 되고 앞에는 매물대 소화 작업만 잘 된다면 한국비엔씨 장기적으로 더블 이상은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입니다. 아셨죠? 자, 월봉 차트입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좀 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완전 밑바닥권에서 지금 좋은 뉴스 달고 날아가는 겁니다. 비만 치료제는 올해도 이슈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이 이슈 담아가지고 지금 서서히 저점에서 올라가고 있는 거니까 지금부터 절대 기회 놓치지 마시고 좋은 눌림목 구간 잘 잡아보셔야 할 텐데요. 제가 여기에 대해서 수급 분석도 같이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보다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달 매매 어떠신가요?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거저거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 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십이월 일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팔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십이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십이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네 개 이상 재료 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십이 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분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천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백억에서 이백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천오백억가량 됩니다. 자, 십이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어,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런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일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이월에서 삼월 못해도 최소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급등, 어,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입니다. 수급 보시면 오늘 개인 쪽에서 많이 끌어올렸어요. 개인 창구 쪽에서 십일만 주, 외인 창구, 기관 쪽에 전부 다 팔아제끼고, 자, 금투 쪽에서는 지금 지속적으로 수익 들어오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투신 쪽에서 많이 빠지다 보니까 이렇게 확 잡힌 건데, 기본적으로 금투 매수세 계속 지속되고 있고요. 자, 개인 창구와 외인 창구 이용해가지고 물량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차트도 올려대고 있습니다. 즉, 자전거래 통해서 지금 단가를 올리는 작업이기 때문에, 자, 그러한 작업이 진행되게 되면 세력의 평단가도 같이 올라가게 돼요. 즉, 자기들 물량 계속 잡아먹으면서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아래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구간은 절대 건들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시작이다. 무조건 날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건데, 자, 그렇다고 제가 이렇게 말한다고 무작정 추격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왜? 기본적으로 끼가 굉장히 괴랄해요. 움직임이 너무나 힘듭니다. 특히나 돌파 매매 이런 데 따라 붙었다가 자칫 마이너스 쳐맞으면요, 순식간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여기도 순식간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바로 계좌 깡통 난다는 거죠. 심지어 오늘 장중 흐름도 한번 보세요. 이렇게 올렸다가 미친 듯이 내렸다가 다시 올렸다가 또 미친 듯이 내렸다가 지금 또 이렇게 밑에서 쭉쭉쭉 물량 대기하고 기다리다가 시간에서 날렸거든요. 내일 또 갭이 엄청나게 뜨겠죠. 내일 움직임도 굉장히 괴랄할 겁니다. 자, 내일 단타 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철저하게 눌림목 잘 잡으시고, 자, 굳이 날아가는 거 안 쳐다보셔도 돼요. 왜? 반드시 눌릴 수밖에 없으니까. 제가 그런 눌림목 구간만 잘 가져가신다 하더라도 한국 비엔씨로 수익 삼십 퍼센트 너끈히 낼 수 있다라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리니까 지금부터 이러한 세력의 구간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잘 분석하셔가지고 목표가 크게 크게 한번 먹어보자고요. 제가 여기에 대해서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